오늘 주제는요, 여기 댓글로 달아주신 사람처럼 여자친구가 있는 사람을 좋아하게 됐습니다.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라는 주제로 영상을 찍어볼까 해요. 보통 이 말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면 여러 가지 반응들이 있을 거예요. 여기 댓글만 보더라도 어떻게 다른 사람이 있는 사람을 좋아할 수 있어요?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. 라는 부류가 있을 것이고, 또 어떤 부류는 아유, 그 마음 이해는 된다. 나도 그랬던 경험이 있으니까 하는 부류도 있을 겁니다. 또 어떤 부류는 세상에 남자들은 많잖아요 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 주제에 대해서 좀 여기 글을 남겨주신 군렁님과 함께 제가 좀 깊이 있게 고민을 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댓글이 뭐였냐면, 여자친구가 있는 사람을 좋아하게 되었는데요. 마음 정리가 잘 안 돼요. 매일 얼굴을 보는데 어떻게 하면 짝사랑을 정리할 수 있을까요? 라고 글을 남겨주셨어요. 이때 구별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. 뭐냐면 군렁님께서 이 사람을 보고 그 감정이 드는 감정 자체를 막을 수는 없어요. 다시 아이디 군렁님께서 이 사람을 바라보고 이 사람을 향한 그 감정이 드는 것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. 오히려 막으려고 하면 그 마음은 계속 커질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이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예를 들어 결혼한 사람을 설레임으로 생각해 본 적이 있는 분들도 계실 거고, 또 어떤 분들은 아, 나보다 나이가 너무 많이 어린 친구를 내가 이래도 되는 걸까? 혹은 아, 뭐 스승과 제자 사이, 또 뭐 공동체 안에서는 뭐 교회를 예를 들면 어떤 뭐 전도사님과 학생 사이, 뭐 여러 가지 부류들이 있잖아요. 이런 감정이 드는 것들로 하여금 죄책감이 드는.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그 감정이 드는 그 마음까지 우리가 탓할 수는 없어요. 여기에서 잘못됐다라고 말하시는 분들, 이 감정이라는 녀석이 내가 그 마음이 들고 싶어서 드는 것이 아니라 나도 모르게 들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이때 그러니까 그 마음을 품어도 되는 거네. 그럼 애인이 있는 사람도 좋아하고 뺏어도 되겠네? 이거는 별개라는 거예요. 그 마음이 드는 것과 실제 이 마음이 드는 걸 행동으로 옮긴 건 아예 별개인 거예요. 아예. 이걸 구별하셔야 되는 거예요. 근데 이걸 구별하지 못하면 이 마음이 드는 것만으로도 자기에게 너무 상처를 준단 말이죠. 그러지 않으셔도 돼요.
보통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아, 이런 마음을 가지면 안 되는데 라는 순간 진짜 많을 거예요. 저도 많고 여러분들도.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실제 행동으로 옮기지 않죠. 그리고 실제 행동으로 옮길 때 그런 것들이 걸렸을 때 범법 행위일 수도 있고 사회적인 질타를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럼 여기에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어떤 감정이 든 것들을 가지고 근렁님 실제 이 사람이 누구를 만나고 있지만 그것을 뺏는 행위를 한다라는 것 자체가 잘못됐다라는 거죠. 그러니 이 마음이 드는 것을 탓하지는 마시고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지만 않는다면 저는 문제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. 이해되세요? 이 감정이 드는 것과 행동으로 옮기는 건 아예 별개의 차이다. 근데 이 마음까지 어떻게 해야지 없앨 수 있냐? 라고 여기 이제 뒷부분에 글을 남겨주셨어요. 정리할 수 있을까? 첫 번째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감정과 행동은 다른 거예요. 감정 때문에 질타받는 것이 아니라 그 감정을 가지고 그 짓거리를 했기 때문에 질타를 받는 거예요. 그러지만 않으시면 돼요. 첫 번째. 두 번째, 이 감정으로부터 조금은 거리를 두고 생각을 해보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. 이건 뭐냐? 저는 개인적으로 인생을 살 때 어떤 신념 같은 게 사람한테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걸 가치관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믿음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신념이라고 말하기도 해요. 제 기준에 어떤 신념이 있냐면 사람은 심은 대로 거둔다 라는 신념이 있어요. 절대적인 진리라고 생각해요. 만약에 본인이 이 사람이 본인을 좋아해서 사귄다라고 한들 내 인생은 앞으로 어떻게 펼쳐질까를 생각을 해보시기를 추천해드려요. 다시 두 번째, 이 사람이 나를 만났어요. 그러면 나를 만난 다음에 앞으로 나를 사귄다라고 치면 아 좋다, 행복하다, 내가 짝사랑했던 사람을 만났네 끝이 아니라 심은 대로 거둔다라는 원리에 의해서 이 사람을 만날 때 내가 앞으로 3달 뒤, 6개월 뒤, 1년 뒤, 2년 뒤 어떨까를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. 제가 예언 하나 하죠. 본인이 이 사람을 만나 이 사람도 본인을 좋대. 그럼 본인의 내면 안에는 적어도 양심이라는 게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, 내가 이 사람을 뺏었네. 아, 나 때문에 누구는 상처받았을 수도 있겠다. 근데 뭐 이 남자가 이렇게 말할 수도 있죠. 나 어차피 걔랑 정리하려고 했고 난 너랑 사랑할 수 있어. 괜찮아. 나도 너가 마음에 들어. 그래서 사랑이 시작됐다라고 칩시다. 본인은 심은 대로 거두셔야 돼요. 적어도 몇 가지는. 첫 번째, 평생을 이 사람과 만나는 동안 나 아닌 다른 여자를 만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평생 동안 하고 사셔야 됩니다. 저주예요, 저주. 두 번째, 나는 이 사람으로 하여금 다른 사람한테서 뺏었는데 라는 것들에 대해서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사셔야 돼요.
세 번째는 심은 대로 거두는 것들에 있어서 아마 이 사람을 다른 사람에게 뺏길 가능성도 많고 앞으로 이게 경험이 돼서 본인 인생에서 누군가와 온전한 사랑을 못 하실 수도 있습니다. 이게 제가 예언하는 내용들이에요. 이것까지 감당하면서까지 이 사람을 좋아하고 사랑한다? 저는 반대하고 싶습니다. 왜? 사랑은 아름다운 거고 그 안에 배려와 존중이 있어야 되는데 이미 이것 자체가 이 상대방에 대한 배려와 존중이 아닌 거예요. 그리고 본인이 사랑을 행복하려고 하실 텐데 이 사람을 만난들 처음에는 감정 때문에 행복할 수 있어요. 길어야 2년이에요. 2년. 2년이 있으면 사람은 그 감정이 가라앉고 이성이 활성화됩니다. 뇌라는 녀석이 그래요. 그럼 그때부터 본인이 했던 짓거리, 상대방의 짓거리가 떠올리면서 본인을 괴롭힐 거예요. 그럴 바에는 저는 이 문제를 내려놓으셔야 된다고 생각해요. 제가 오늘 두 가지 팁을 드렸습니다. 단순히 굿럭님 뿐만 아니라 이 영상을 보고 있지만 이 관계는 형성이 되면 안 된다 라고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, 그 감정 때문에 갇히지 마시고 그런 것들을 행동으로 옮기지 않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그 행동으로 옮기지 않는 이유는 무엇이냐? 이 사람을 만나서 앞으로 인생을 펼쳐나갈 때 심은 대로 거둬야 하기 때문에 그래요. 그것 때문에 자기가 통제할 수 있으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이상 여러분들의 사랑을 응원하는 마크최였습니다. 여러분들, 우리는 오늘보다 내일 더 행복할 수 있습니다. 이상 마크최였습니다. 안녕!